내가 종교처럼 숭앙하고 내 목숨을 걸어서라도 지키려고 하는 것은 국가가 아니야. 분명히 소위 애국 이런 것이 아니야. 진실이야.
볼 때마다 그게 늘상 가슴을 이렇게 좀 치는 것 같은 음. 어떤 가장 근본적인 자리로 이렇게 돌려놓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뉴스타파는 가장 경제적인 방송을 추구합니다. 청와대가 보이는 장소에 마련된 럭셔리한 방송 세트.
창틀에 이렇게 앉아서 찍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가슴이 좀 찌르르 했어요. 스티로폴 위에서 자는 모습, 그다음에 의자를 붙여놓고 그냥 겨우 다리만 올리면서 자는 모습을 봤을 때, 아, 그냥 어, 나 왜 눈물 날라 그러지?
창고를 개조해 만든 더빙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명을 해고하고 열 명에 대해서는
두 대의 데스크탑과 한 대의 노트북.
어, 공대 이 학년 남자 자취방, 잡지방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이게 과연 방송 스튜디오인가.
진실이 무엇인지를 또박또박 차근차근 하나하나 담담하게 그렇지만 아주 치열하게 일러주는 방송.
너, 넘겨준다 그러더니 또 저기가 딴소리 하셔.
빨리 가라, 씨발, 막 야구 좀 하고 막 씨발.
경찰관들이 달려들어 순식간에 제압합니다.
왜 가 이거?
이거 치우라고 했어요, 좀.
좀 치우세요.
아, 여쭤보잖아요. 이건 내 얼굴이야, 내 얼굴.
보십시오. 아, 예. 아, 보십시오. 이 은폐, 은폐.
대통령께서 아세요?
은폐. 아니, 아, 방해하고 있어.
아니, 그 말씀을 좀.
왜 찍고 그래?
어? 아니야, 할, 말씀을 좀.
수사 중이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할 말이 없습니다.
아니, 할 말이 없으신 게 아니라. 그럼 조사는 받으셨습니까?
특히나 이명박 정부의 그 해직자들의 모임이라는 게 우선 이제 그 보증을 이렇게 딱 해주는 <laughs> 느낌이었고.
정치 권력, 자본 권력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새로운 언론을 만들겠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오로지 진실만을 추구하고 진실에 헌신하는 저널리즘을 추구하겠습니다.
저희 뉴스타파는 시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으로 탄생했습니다.
국정원 추정그룹의 전체적인 관계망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핵심 계정이 왕성하게 글을 작성하면 주변 계정들이 알티로 퍼날랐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결국 이 씨가 국정원 직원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씨는 현재 비정보 파트에 근무하고 있지만 트위터 활동을 할 당시에는 심리정보국 소속이었다는 사실이 파악됐습니다.
오늘은 그 단 한 분만 발표하겠습니다. 그 대상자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남 전재국 씨입니다.
민주주의를 총칼로 짓밟고도 멀쩡히 전직 대통령 예우를 받는 사람. 전재산이 이십구만 원이라면서 추징금 납부를 거부하면서도 가신들을 데리고 해외 골프 여행을 다니는 사람. 전두환 씨입니다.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의 페이퍼 컴퍼니 블루 아도니스를 세웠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남 전재국 씨가 왜 조세 피난처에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는지.
적발된 불법 외환거래액은 일조 원이 넘습니다. 이 가운데 칠천삼백여억 원은 뉴스타파가 공개한 명단을 통해 적발한 액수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일가가 미납 추징금 천육백칠십이억 원을 자진 납부하기로 하면서 십육 년을 끌어온 추징금 환수 문제가 일단락됐습니다.
앞으로 저희 가족 모두는 추징금 완납 시까지 당국의 환수 절차가 순조롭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대한 협력할 것이며 추가 조사에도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족 모두를 대신해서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위조된 서류라고 하거든요, 출입경 기록이.
일단 배가 좀 기울어서 침수 중이고 네. 아직 침몰은 안 됐고요.
사람이 살아있다고요! 구조를 해야 될 거 아니냐고! 우리 아이들의 억울한 죽음에 밝혀주세요!
의료 영리화 정책을 반드시 막아내고자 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살인입니다.
만날 수가 없다. 네, 좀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죠.
피청구인 통합진보당을 해산한다.
국정원 직원들이 철석같이 믿었다는 협조자들을 수소문하기 위해
이곳이 바로 국민연금 유럽 지역 위탁 운용사
조세 회피처의 페이퍼 컴퍼니.
오 년 전 총격 사건으로 언론인
정부의 안전관리와 보상체계
해경과의 유착 의혹 속에 민간
전혀 한수원에서는 책임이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낸 세금으로 그렇게 쓰셔도 됩니까?
권력의 눈치를 계속 봤다라는 주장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검증을 해보셨습니까? 혐의를 전면 부인하시는 겁니까?
이억 정도 이렇게 줘서 그 대통령 선거에 썼지. 이 양반한테도 한 삼천만 원 주고. 그리고 너무 욕심이 많아요, 그 양반은.
저희는 그 당시에 생각이 다 나요. 지도층이신 고위 공무원께서는 왜 기억이 안 나는지.
메르스 감염과 확산을 막지 못해 머리 숙여 사죄합니다.
이제 와서 그걸 주셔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좌파와의 역사 전쟁의 승리로 우리가 종식시켜야 되겠습니다.
국가 경제를 위축시키며 국제적 위상을 떨어뜨리는 불법 폭력 행위를 뿌리뽑기 위해서.
네, 이곳은 홍씨 일행이 탈북한 장백현 이십삼 도구에서 조금 떨어진 곳입니다.
국정교과서를 추진하기 위해 구성된 태스크포스 팀의 사무실입니다.
정치권 비선을 통해 이루어지는 후진적 인사 관행이 고쳐지지 않은 한
사대강 사업 사 년차 낙동강 일대의 변화를
인적이 드문 장애인 복지시설 송전원에서 벌어진 또 다른 범죄.
삼성과 연관된 또 하나의 계좌, 스위스 비밀 계좌의 실체를 추적했습니다.
본인 이름으로 계좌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럼 이거 계좌
박영준 차관과 이동주 씨가 도움을 줬다는 의혹에 대해서
그걸 보실 권리가 있습니까? 그만한 일 하셨습니까?
국정교과서가 되면은 만약 친일 독재 미화가 되면 성숙한 우리 사회가
사진 하나 좀 보시죠. 이거 대표님, 이게 천구백사십사 년 사진이에요.
왜 뉴스타파하고 인터뷰를 안 하시죠?
편향된 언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저희가요?
여기까지만 하시겠습니다.
아, 저 국평위원장님도 편향된 분입니까, 그러면?
신락 같은 희망을 갖고 시작한 뉴스타파인데, 응? 저 같은 사람이 한두 사람 늘어나면 결국엔 다 끊어지는 거예요. 다 무너지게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다시 전화를 했어요. 내가 끊을 수는 없고 후원 금액을 <laughs> 참 창피하지만 이만 원에서 만 원으로 줄이겠다. 다시 해달라고. 그래서 다시 <laughs> 후원하게 된 거예요.
뭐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음. 뉴스타파에서 만약에 뭐 그 이체돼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받고 그게 뿌듯하죠. 기분도 좋고 내가 뭐 올바르게 살아가는 걸음걸이의 어떤 증거처럼 보이기도 하고.
뉴스타파 덕분에 가끔 술을 좀 잘 먹어요. <laughs> 기분 좋아서 나가, 예, 나가서 애들 불러가지고 야, 술 먹자. 왜요? 하면 오늘 기사 나오고 얘기해준다고.
후회는 안 하시나요?
절대 안. 음. 그러니까 이게 서로의 존재에서 힘을 얻는 거죠.